미공쌤과 함께하는 오늘의 명언.
오늘의 주제는 이 나이에 새로 시작한다고? 모두가 말렸지만 인생이 바뀌었다입니다. 퇴직식 날 박수 소리가 멀게만 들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이제 뭘 하지? 라는 질문이 따라왔죠. 누구나 바쁘게 살다가 멈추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보입니다. 내가 그동안 얼마나 나를 잊고 살았는지. 세상은 빠르게 변했지만 배움에는 늦은 때가 없습니다. 스마트폰, 유튜브, 그림, 글쓰기, 음악. 무언가를 배우는 순간 내 안의 생명력이 다시 깨어납니다. 우리는 끝난 세대가 아니라 다시 시작할 세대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걸 해? 그 말이 제일 무섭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젊음이 아니라 열정을 기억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한다는 건 인생의 마지막 챕터를 스스로 쓰는 일입니다. 같은 길을 걷는 동료가 있다는 것 축복입니다. 함께 배우고, 함께 웃고, 함께 성장할 때 인생은 다시 따뜻해집니다. 누군가와의 가치는 나를 다시 세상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젊음은 한때지만 열정은 평생입니다. 지금의 내가 가장 나다운 순간이라면 그것이 바로 황금기입니다. 세상은 끝났다고 말할지 몰라도 나는 오늘도 내 인생의 새 페이지를 엽니다. 인생의 절정은 나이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열정으로 결정됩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찬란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공쌤과 함께하는 오늘의 명언 삼육오였습니다.